오늘은 3강 화목제와 그리스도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강, 2강을 복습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강에서는 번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번제를 통해서 십자가, 즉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더 깊이 볼 수 있었고 온전함, 흠 없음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2강에서는 소제를 배웠습니다. 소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 성취되었다라고 나눴습니다. 소제를 통해서 예수님의 성품, 삶과 사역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3강은 화목제입니다. 우리 레위기 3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5절까지 시작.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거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레위기 3장 1절 처음을 보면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이라고 나오는데 이때의 화목제라는 히브리어가 슐라밈입니다. 이 슐라밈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샬롬의 복수입니다. 샬롬, 평안하시죠? 이 샬롬의 복수가 슐라밈, 화목제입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peace offering이라고 하는데 화목제의 의미는 1번에 화목하게 하는 제사, 교제하는 제사입니다. 화목하게 하는 제사, 교제하는 제사가 화목제, 슐라밈입니다. 그래서 샬롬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서 주어지는 하늘의 평안을 의미합니다. 이 레위기 3장 1절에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이라고 할 때 이 제물이라는 단어가 영어에는 sacrifice라고 희생하는 겁니다. 즉 동물을 죽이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는 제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목적으로 드리거나 회복된 관계를 축하하는 제사입니다.
그래서 1번의 양가로 1번을 보시면 번제, 소제, 화목제, 오늘까지 화목제인데 이 세 가지는 자원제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자원제라는 건 스스로 자원해서 드리는 겁니다. 이 번제, 소제, 화목제는 그래서 제사 끝에 오늘 본문 3장 5절 끝에도 이렇게 나와 있죠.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라고 끝납니다. 자원제이고 1번의 양가로 2번 속죄제와 속건제, 이제 4강과 5강의 내용은 죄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제사입니다. 죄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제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의무적으로 드려야만 합니다. 그래서 속죄제와 속건제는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화목제, 오늘 화목제를 언제 드리는가? 이 화목제는 세 가지 경우에 드립니다. 이번에 화목제의 성격, 양가로 1번에는 감사, 양가로 2번에는 서원, 양가로 3번에는 자원 하는 경우에 이 화목제를 드립니다. 감사는 언약 백성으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감격으로 화목제를 드립니다. 또 서원, 성경은 서원을 함부로 드리면 안 된다고 합니다. 진지하게 생각하고 결심해서 반드시 약속을 지킬 수 있을 때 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말라기도 이 서원을 지킬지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무엘상 1장 11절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한나의 서원 기도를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 이 자녀를 우리에게 주시면 그 자녀를 정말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라고 서원합니다. 그래서 그 서원은 진지하게 생각하고 고민하며 결심해서 드려야만 합니다. 양가로 3번의 자원은 자원해서 드리는 경우 하나님과의 화목을 위해서, 이웃과의 화목을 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3번의 화목제의 순서입니다. 화목제의 순서, 이 3장의 내용인데요. 양가로 1번에 제물이 소인 경우입니다. 1절부터 5절까지는 소인 경우, 그리고 6절에서 11절에서는 양인 경우, 그리고 세 번째는 염소인 경우입니다. 각각 패턴이 동일하고 번제와 화목제는 굉장히 유사합니다. 근데 분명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걸 잘 보면 새로는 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화목제는 하나님께 드리고 같이 식탁 교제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생각해보면 저희가 다 같이 이 공동체 수요 성경 공부 오신 분들이 오늘 화목제를 드립니다. 근데 제가 새 한 마리, 통닭 한 마리로 저희가 식탁 교제를 하면 아마 싸울 겁니다. 그래서 새로 드리지 않고 염소까지는 먹어줘야 친밀한 교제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새를 받지 않고 염소까지 받습니다. 그래서 화목제를 드리고 이웃과 식탁 교제를 통해 화목한 관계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레위기 3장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3장 1절 시작. 아멘. 번제와 화목제는 굉장히 유사한데 분명히 차이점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3장 1절에 수컷이나 암컷이나 라고 이야기하는데, 먼저 표를 보시면 번제의 경우에는 소, 양소, 양, 염소 세 가지 드릴 수 있습니다. 번제는 우리가 배웠듯이 전부 다 태워서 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다 수컷 그리고 새로 드리는 것입니다. 소제는 우리가 저번 주에 배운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로 누룩과 꿀을 넣지 않고 고운 가루를 통해서 소금, 기름, 유향을 넣어서 화제로 태워드립니다. 그리고 화목제는 빈칸에 소는 암컷과 수컷, 양도 암컷과 수컷, 염소도 암컷과 수컷으로 드립니다. 번제와 조금 차이점이 있지요. 그리고 새는 드리지 않습니다. 3장 1절 말씀처럼 수컷이나 암컷으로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소, 양, 염소. 우리 그럼 3장 레위기 3장 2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레위기 3장 2절입니다. 시작. 아멘. 피의 의미는 다섯 제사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피. 그래서 피는 곧 생명이고 속죄입니다. 그 요소가 있기 때문에 레위기에서 이 피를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 피는 생명과 연결되기 때문에 제사장이 뿌립니다. 이 피 부분은 다음 주 4강 속죄제에서 좀 더 깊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장으로 넘기셔서 레위기 3장 3절과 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3절과 4절 시작.
아멘. 먼저 기름은 소제에서도 저희가 기름을 배웠지만 이 기름은 원어가 다릅니다. 소제에서의 기름은 올리브 기름을 의미하고 화목제에서 기름은 이 3장 3절 말씀처럼 내장에 덮인 기름, 내장에 붙은 기름을 의미합니다. 이 3장 3절에 나오는 기름은 the best, 최상의 것을 의미하는데 고대 근동 사회에서 이 고기의 지방, 기름은 가장 귀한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화목제 제물 안에 있는 이 기름은 4번의 양가로 1번에 하나님께 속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 기름은 하나님께 속한 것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레위기 3장 16절 하반절에 모든 기름은 누구의 것이다? 여호와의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상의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4번의 양가로 2번의 콩팥, 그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의 마음을 상징합니다. 제가 소제 때 레위기에서 상징적인 것을 어떻게 바르게 해석하는가, 이것이 레위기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 시편 103편 1절 말씀을 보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여기서 시편 103편 1절에 내 속에라는 원어의 뜻은 몸의 내부, 장기, 속에 있는 것, 즉 히브리 사람들은 인간의 감정, 생각, 마음이 사람의 내장, 콩팥, 장기 속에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속하신 것, 그것에 대해서 온 마음 다해서 감사하고 찬양을 하는 것, 그것을 의미합니다. 즉 예배자의 감정, 생각, 마음을 완전히 하나님께 고정시키고 집중되기를 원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름과 콩팥의 상징적 의미입니다. 우리 5번의 화목제의 음식입니다. 이것이 번제와 큰 차이점인데요. 번제는 모두 태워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화목제는 음식을 나눕니다. 5번의 양가로 1번에 제사장에게는 가슴 부분과 오른쪽 뒷다리를 드립니다.
제사장에게는 또 제사장 가족들이 같이 먹고요. 양가로 2번에 하나님께는 콩팥과 기름을 불로 태웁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기름은 최상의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 콩팥은 신자의 마음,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모든 기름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이 말씀처럼 최상의 것, 마음을 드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양가로 3번의 공동체에게는 나머지의 고기, 이것을 화목제사를 드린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가 함께 먹는 겁니다. 그래서 화목제가 다른 제사와 어떤 차이가 있는가? 이 번제는 다 태워드리고 소제는 일부는 하나님께, 일부는 제사장에게 준다면 이 화목제는 예외적으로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가 함께 제물을 나눠 먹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공동체와의 관계 회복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음식을 이스라엘 백성도 함께 나눠 먹는 건데 그 자격은 어디에 있냐면 언약 백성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참 좋아하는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처럼 나와 더불어 먹자, 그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식탁 교제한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 6번의 화목제의 신학적 의미입니다. 신학이라는 말을 제가 설교할 때 많이 얘기하는데 제가 정의를 한번 써놨습니다. 신학은 성경의 가르침에 따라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과 인간에 관하여 가르치는 교훈을 확립하는 겁니다. 더 쉽게 얘기하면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교훈하는가, 이것이 신학입니다. 즉 성경을 통해서 화목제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양가로 1번에 하나님과의 화목입니다. 6번의 양가로 1번에 하나님과의 화목, peace with God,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 그래서 이 화목제의 목적은 관계 회복에 있습니다. 우리 요한 1서 4장 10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 1서 4장 10절입니다. 시작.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영원히 화목제물, 즉 화해하게 하는 제물, 이 제물은 동물이 희생하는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동물의 죽음과 같이 예수님이 되셔서 십자가의 몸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한 관계가 되도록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이신 십자가를 왜 화목제물로 내어주셨는가? 이 요한일서 4장 10절 말씀처럼 우리 죄를 뭐하기 위해서요? 속하기 위해서 화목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왜 우리 죄를 속하기 원하셨는가? 그 앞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화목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즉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완전히 속하기 위해서 화목제물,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기 위해 제물과 같이 동물이 죽는 것과 같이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입니다. 전 이것을 묵상하면서 무조건적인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제 아들을 사랑하는 이유는 아들이 공부를 잘해서 설거지를 잘해서 대단해서가 아니라 아무 조건 없이 그냥 제 아들이니까. 제 아들이 심지어 죄를 지고 잘못한 것에 행동을 했을지라도 아비만큼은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제 아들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와 같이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아들이니까, 딸이니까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 예수님을 동물과 같이 희생시켜서 화목제물로 주신 것입니다. 우리 6번의 양가로 2번 화목제의 신학적 의미는 두 번째는 이웃과의 화목입니다. Peace with others. 다른 사람 이웃과 화목하게 되는 것. 이 레위기의 절정은 이웃 사랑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잔치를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사람들과 함께 식탁 교제를 누리게 하는 것. 그래서 관계를 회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사람은 반드시 이웃과의 관계까지, 이웃과의 관계 회복까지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3절에도 너희끼리 화목하라 라고 말씀하고 로마서 12장 18절에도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천국에 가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실지 모르겠어요. 모든 사람과 화해했니? 여러분 다 화해하셨죠?
저는 이 화목제, 이웃을 사랑하고 화해하는 것의 본을 보이신 분이 손양원 목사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두 아들을 죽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양자까지 삼는 것. 누군가는 손양원 목사님을 성자다라고도 이야기하지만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저희와 동일하게 예수님을 믿으신 분, 저희와 동일하게 예수님을 모시고 산 분이라고 확신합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특별하셔서 그런 것이 아니라 손양원 목사님 안에 계신 예수님이 특별하셨기 때문에 용서하시고 화해할 수 있는 은혜를 받으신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적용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과하여서 정말로 누군가를 용서하고 화해하는가. 그래서 우리의 적용으로, 이 화목제의 적용으로 생각해 보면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하지만 마음만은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하지 말자. 공동체를 더 가까이 하자. 심방이 있을 때는 더 적극적으로 하고 순모임이 있을 때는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모이자. 왜냐하면 그렇게 우리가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너희끼리 화목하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화목제와 그리스도 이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로마서 4장 25절, 5장 1절 말씀인데요. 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로마서 4장 25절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내줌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십니다. 부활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25절 말씀처럼 우리의 범죄 때문에 죽으셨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는데, 그리고 5장 1절 바로 연결되어서 하반절에 예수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과 무엇을 누리자라고 말씀하나요? 화평함을 누리자. 꼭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 같습니다. 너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그러면 화평함을 누려라. 그런데 이것은 의역되었습니다. 이 5장 1절 하반절 원어를 직역하면 이와 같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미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있습니다. 5장 1절 하반절을 원어로 직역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미 하나님과 화평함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과한 신자는 이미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화목제와 그리스도의 키 메시지입니다. 핵심 적용입니다. 십자가로 이미 화목해졌다. 이 화목제의 적용입니다. 가장 중요한 의미. 십자가로 이미 화목해졌다. 즉 이미 하나님과 행복하고 친밀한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조이스 마이어라는 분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종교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더 깊고 친밀한 관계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기쁨으로 가득한 삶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이 글에 너무 깊이 공감을 하고요. 하나님과 우리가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 저는 에덴 동산이 생각났습니다. 하나님과 아담이 완전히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Walking with God, 하나님과 완벽한 동행을 누린 것처럼 그 누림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화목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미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저는 고난주간 성금요일 새벽에 담임 목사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금요일 날도 제가 이야기했는데요. 그게 너무 깊이 와닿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휘장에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누구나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살 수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십자가로 이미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해졌다라고 선언합니다. 근데 마귀는 우리에게 절대로 그렇게 살 수 없어라고 합니다. 그것은 목회자만, 그것은 특별한 사람만 하나님과 친밀하게 사는 거야 라고 우리의 눈을 가려버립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은 이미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를 누린 것입니다. 그 수건이 완전히 벗겨져서 이 화목제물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정말 친밀하게 동행하는 삶. 원수는 우리에게 이 땅의 것만 보게 합니다. 제가 남동생이 있는데 직장에서 일을 하는데 주식을 얼마나 사람들이 하니 했더니 자기 팀만 100%, 95%. 전 주식이 <laughs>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아니라 주식만 24시간 보고 있다면 원수의 덫에 완전히 넘어간 겁니다. 그것만 계속 집중하고 있다면. 원수는 우리에게 하나님과 관계는 가둬버리고 세상의 것만 집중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십자가로 이미 화목해졌다라고 우리에게 선언합니다. 이 믿음의 눈이 열려서 그렇구나, 하나님과 정말 친밀하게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구나. 우리에게 화목의 직분을 주셨다고 하는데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누리고 우리가 이웃과도 화목한 관계를 누려서 이 사람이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까지 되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직분입니다. 그것을 그렇게 살려면 우리가 가장 먼저 이것에 눈 떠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내가 이미 화목해졌구나, 화평해졌구나, 친밀한 관계를 누림으로 말미암아 내 이웃도 이것에 눈뜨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직분인 줄을 믿습니다.